한 나라의 대통령이 바뀌었어.
네. 그쵸.
그죠? 그럼 그 사람 운이 직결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음,
무서운 일이 또 일어날 거야. 음력 10월. 음력 10월에.
음.
그때쯤에 피바람이 분다 하잖아.
네. 자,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아이, 잘 보냈죠.
올해 유독 자연재해가 저는 좀 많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치. 국운은 뭐야? 나라의 운이잖아.
나라의 운, 그쵸.
내가 작년에도 얘기했을 거야. 이제 우리 감독님 기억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게?
저는 기억을 합니다. 네.
국운에는 내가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대통령. 주인이 바뀌잖아.
네.
주인이 국민이긴 한데 한 나라의 대통령이 바뀌었어.
네. 그쵸.
그죠? 그럼 그 사람 운이 직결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음.
천지신명이 하나님을 원망할 게 아니야.
네.
이거는 나라의 주인이 바뀌어서 국운이 바뀌는 거야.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운이 우리 7, 80% 나는 차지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야.
네. 네.
올해 임인년이잖아.
네.
응? 임인년 한 해에 일어나는 천재지변이잖아. 천재지변. 그죠?
네.
천재지변은 하늘과 땅에서 일어난 일을 인간이 어떻게 막아?
음.
내가 볼 때는 물론 기후변화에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최종적으로는 나는 나라의 주인, 대통령의 기운으로도 많이 나는 좌지우지를 한다고 생각을 해.
네.
앞으로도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부분적으로 돌아, 기운이 돌아. 어떻게 도냐? 동서남북이 있듯이 우리가 서울에 이번에 강남 이쪽 얼마나 난리가 났어. 제일 잘 사는 동네야.
난리 났죠.
그죠?
네.
제일 잘 산다고 표현하면은 뭐 사람들이 뭐 여기는 가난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또 포항에 뭐가 있어요?
네.
돈줄이잖아. 돈줄.
음.
돈줄이 지금 막혔잖아.
아.
돈줄이잖아요. 포항이.
그쵸, 그쵸.
우리나라에 돈줄이잖아.
네.
포항이. 그럼 그게 막히면은 돌아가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참 진짜 심각해요.
음. 네.
이 진짜 나라 구실에서 <laughs> 말해야 돼. 어?
나라를 위해서.
그럼. 그래서 우리가 기운을 바꾸긴 해야 될 거야.
음.
어떤 식으로든. 또 다른 일들이 준비되지 않은 무서운 일이 또 일어날 거야. 음력 10월. 음력 10월에.
음.
그때쯤에 피바람이 분다 하잖아.
네.
내가 이거 겁을 주는 게 아니라 그런 느낌이 오는 거야. 좀 소스라도 주든지 갑자기 앉아서 할아버지하고 교감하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나는.
그쵸. 예전에 국운을 찍었을 때 거의 적중률이 거의 90% 이상 되셨었거든요. 거의 100%에 가까우셨는데, 그래서 사실은 제가 조금 다이렉트로 질문을 드린 이유가.
그래. 그래서 10월 어쨌든 내년 2월 달까지는 정말 심각하게 잘 넘어가야 돼요. 아주 무서운 일들이 자꾸 생기는 게 자꾸 보여. 무서워.
음.
내가 그랬잖아. 음력 10월 정도 되면 바람이 많이 불을 거야. 피바람이라고 하면은 인명은 제천이지만 사람이 너무 살기 힘들어서 너무 답답해서 안 좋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일들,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야.
네. 네.
난 그게 무서워. 그게 무서워. 그렇게 되면은 더 심란해지겠지?
또 국운에 대해서 궁금한 정보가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또 추후에 한번 풀어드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